시간의 법칙 아래가 아니라 운명의 리듬 아래 움직이는 땅들이 있다. 그리고 그림자를 지나면서도 온 세대의 빛을 간직한 채 살아가는 민족들이 있다. 동방의 산맥과 태평양의 바람 사이에 정치적인 선으로 나뉘었지만 고대의 영혼으로 하나 된 땅이 있다. 많은 이들이 코리아라 부르는 이 땅은 고대의 예언자들이 새로운 순환의 조용한 심장이라 노래했던 곳이다. 13세기 고대 말레이시아의 안개 낀 계곡 속에 라시드 빈 아미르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다. 그는 지도자도 전사도 아니었다. 그는 보이지 않는 것을 관찰하는 자였다. 그의 눈은 현재를 넘어 미래를 보았다. 그의 글들은 연꽃에 싸여 수도승들에 의해 보관된 두루마리에 기록되었고, 그 안에는 이름조차 없는 시대와 먼 땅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었다. 그가 남긴 가장 수수께끼 같은 글 중 하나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하늘이 얼음의 거울 위에서 불타오를 때 형제들은 그림자처럼 서로를 바라볼 것이다. 이름 없이 다가오는 황금은 허락을 구하지 않는 변화의 인장이 될 것이다. 같은 시대 만달레이에 숨겨진 언덕 속 동굴에서는 또 다른 이름이 고요히 떠오르고 있었다. 흰 백단나무의 예언자로 알려진 테인 먀은 긴 명상 속에서 받은 환시들을 나무판에 새기고 있었다. 그는 영광이나 제국에 대해 말하지 않았다. 그는 순환에 대해, 징조에 대해 말했다. 고대의 힘에 의해 나뉜 땅이 언젠가 세상의 균형점이 될 것이라는 예언이었다. 그리고 시간이 잊은 한 문장에 그는 이렇게 남겼다. 나뉜 땅은 보이지 않는 불과 뿌리 없는 부로 시험을 받을 것이다. 북쪽이 침묵하고 남쪽이 끓어오를 때 세상의 심장은 그 어느 때보다 강하게 뛸 것이다. 오늘날 그 말들이 깨어나는 듯하다. 현실의 틈 속에서 형태를 갖추는 미묘한 신호들과 함께 한때 한국의 도시 위에 부드럽게 펼쳐졌던 하늘은 이제 불타고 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온도는 더 이상 시원함을 품지 않는다. 그것은 시험이다. 거리를 덮는 이 열기는 단순한 물리적 현상이 아니다. 그것은 상징이다. 그것은 몸을 덮지만 동시에 영혼을 건드린다. 나무는 더 이상 바람과 춤추지 않는다. 저항하고 있다. 조상들의 힘을 이어받은 가정들은 보이지 않는 공기의 무게 아래에서도 굳건히 서 있다. 얼굴을 타고 흐르는 땀은 단지 피로가 아니다. 그것은 세례다. 그것은 라시드가 말했던 파괴하기 위한 불이 아니라 드러내기 위한 불이다. 그리고 불이 자리 잡는 동안 소리는 물러간다. 수십 년간 바람 속에 던져졌던 말들로 표시되었던 남과 북의 경계는 이제 침묵 속에 놓여 있다. 그것은 포기의 침묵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메시지다. 천마디 말보다 많은 것을 말하는 침묵이 있다. 가장 큰 움직임 앞에는 정적이 있다. 테인 먀은 북쪽이 침묵할 것이라 예고했었다. 그리고 그 순간 끓어오르는 남쪽은 새로운 순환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그것은 지도자들에 의해 강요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힘들, 말을 하지 않고 움직이는 목소리들에 의해 이끌릴 것이다. 고대 시절 라시드 빈 아미르는 동풍을 마주하며 눈을 들어 말했다. 형제들이 말없이 서로를 마주보는 나뉜 땅이 있으리라. 그 침묵은 어떤 칼보다도 날카롭다. 많은 이들은 이를 이해하지 못했다. 침묵을 단순한 부재로 여겼다. 하지만 예언자는 알고 있었다. 침묵은 전조이다. 숨겨진 경고이다. 그리고 오늘 한반도는 정확히 그 장막 아래에 놓여 있다. 남과 북을 가르는 보이지 않는 선은 결코 정치적인 것만은 아니었다. 그것은 영적인 선이다. 피의 선, 역사와 상처, 그리고 지켜지지 않은 약속의 선이다. 하지만 지금 두 반쪽 사이에서 소리가 사라질 때 세상은 그 진실을 모른 채 지켜보고 있다. 확성기는 꺼졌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산을 넘어 도전과 선전으로 울려 퍼지던 목소리들이 사라졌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 땅이 아닌 공기 속에서, 땅의 숨결 속에서. 테인 먀은 이 순간을 예견했다. 북쪽이 침묵하고 남쪽이 분노가 아닌 내면의 불로 응답할 때 보이지 않는 휴전은 운명에 의해 봉인될 것이다. 그리고 바로 그 일이 일어났다. 공식적인 합의도 없었다. 조약도 없었다. 악수도 없었다. 그러나 그 침묵만으로도 새로운 시대를 시작하기에 충분했다. 이것은 항복이 아니다. 이것은 즉각적인 화해도 아니다. 이것은 우주의 조정이다. 나뉜 민족 위에 시간의 재정렬이다. 왜냐하면 한반도의 운명은 영원한 분열이 아니라 융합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세상이 기대하는 방식으로는 아니다. 아직도 서로 다른 두 부분이 이제는 하나의 숨겨진 주파수로 진동하기 시작한다. 그것은 정치도 군사도 상업도 아니다. 그것은 영적인 것이다. 어둠에 쌓인 북한 역시 시간의 맥박을 느끼고 있다. 겉으로는 여전히 단단히 굳어 있지만 그 핵심은 이미 반응하고 있다. 다가오는 것은 협상이 아니다. 그것은 준비를 요구하는 하나의 순환이다. 남한에서는 깨어난 정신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공기 속에 무언가가 있다. 지도자들의 몸짓 속에, 그들이 역사 앞에 서는 자세 속에, 이전에는 손대지 않던 주제를 다루는 방식 속에 어떤 것이 있다. 확성기를 끈 결정은 단순한 자제의 행위가 아니라 예언된 시간에 대한 항복이었다. 라시드는 이렇게 썼다. 언어의 수호자들이 말하기보다 듣기를 선택하는 날이 올 것이다. 그 날이 바로 귀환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 귀환은 즉각적이지는 않겠지만 되돌릴 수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소리가 멈출 때 영혼은 듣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강하고 자랑스럽고 회복력 있는 대한민국은 굴복하지 않는다. 이해한다. 그리고 이제 그 힘은 도발이 아니라 길을 준비하는 지혜로 나타난다. 강대국들이 영향력과 동맹을 놓고 다투는 동안 한반도는 자신의 가장 고귀한 소명으로 물러선다. 그들은 지배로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는다. 운명으로 드러낸다. 주도권을 추구하지 않는다. 그들은 이미 무대 그 자체다. 국경에서의 도발 중단은 군사 전략이 아니다. 그것은 더 큰 계획, 예언의 일부이다. 나뉜 민족은 무기가 아니라 침묵과 불, 그리고 금으로 시험받게 되리라. 이것이 첫 번째 인장이다. 침묵, 그리고 그것은 이미 깨졌다. 수도에서는 지도자들이 알고 있다. 비록 고백하지는 않더라도 그들은 느끼고 있다. 인정하지 않더라도 그들은 보고 있다. 재접근의 조용한 움직임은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이미 말해졌고 이미 기록된 것들의 메아리다. 대한민국은 혼자서 행동하지 않는다. 그녀는 무의식 중이라도 고대인들의 잊힌 말들에 의해 인도받고 있다. 태인 먀은 말했다. 새로운 주기는 자존심이 사명을 위해 자리를 내줄 때 시작된다. 하나의 얼굴에 있는 두 눈이 같은 박자로 깜박이기 시작할 때다. 그리고 그것은 지금 일어나고 있다. 북과 남, 서로 다른 두 눈처럼 이제 같은 풍경을 인식하기 시작한다. 아직 거리는 있다. 아직 상처도 있다. 그러나 침묵은 첫 번째 연결이다. 대한민국은 이해하고 있다. 그녀는 세계의 명령을 기다리지 않는다. 그녀는 하늘의 소리를 듣는다. 그녀는 신호를 읽는다. 그리고 그녀는 약해서가 아니라 지혜로 인해 몸을 굽힌다. 이것은 준비의 시간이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시작되었다. 확성기가 꺼졌을 때 세상은 그것을 단지 또 하나의 정치적 기동으로 여겼다. 그러나 성서를 아는 자들, 라시드의 두루마리와 태인의 석판을 공부한 자들은 알고 있었다. 그것이 바로 침묵의 나팔 소리였다. 융합의 시작이었다. 양쪽의 원로들, 그들의 사원에서 침묵하는 이들은 이 순간의 무게를 느끼고 있다. 산속의 승려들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촛불을 밝히기 시작한다. 단지 빛을 비추기 위해. 라시드는 말했다. 시간은 그 성취를 위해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 시간은 단지 도래할 뿐이다. 남쪽이 나아가고 있을 때 북쪽은 지켜본다. 북쪽이 지켜보고 있을 때 남쪽은 깨어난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새로운 연기 솟아오른다. 세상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믿는 자들에겐 보인다. 그것은 조용한 일치의 영이다. 정치적 통합이 아니다. 영적 통합이다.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에너지가 한반도를 감싸기 시작하는 보이지 않는 장이다. 이것이 바로 두 자매의 순환이다. 그리고 이 영이 자리 잡게 되면 다음 인장들이 열릴 것이다. 하늘은 열기를 통해 말하기 시작할 것이고 땅은 풍요로 응답할 것이다. 민족들은 자신들이 예언자들이 말하던 시간 속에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조용하고 단호한 한국은 자기 자신에게 함몰된 소음 속에 길을 잃은 세상을 위한 등대가 될 것이다. 하지만 예언자들은 침묵에서 멈추지 않았다. 그들은 알고 있었다. 목소리들이 멈춘 후 하늘이 스스로 말하기 시작할 것이며 그것은 불로 말할 것이라는 것을. 라시드 빈 아미르는 썼다. 형제들 사이에 소리가 멎은 후 하늘은 그 응답을 보낼 것이다. 외침이 아닌 열기로. 그리고 테임미앗은 덧붙였다. 대지의 영은 쉴 새 없는 태양 아래 시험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 열기를 형벌이 아니라 정련으로 이해하는 자들만이 진정한 신호를 깨달을 것이다. 최근 며칠간 기온은 무자비하게 계속되고 있다. 당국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더위는 사그라들지 않는다. 전력 소비는 새로운 기록을 세운다. 전력망은 거의 무너질 지경이다. 정부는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석탄 발전소를 가동하지만 그것이 영원히 지속될 수 없는 자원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국민은 언제나처럼 적응한다. 창문을 닫고 가능한 한 절약하며 서로를 돕는다. 하지만 온도 외에도 공기 중에 무언가가 있다. 그것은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의 영적인 무게다. 밤은 더 이상 시원하지 않다. 그림자는 더 이상 위안을 주지 않는다. 자연은 마치 바람조차 관망하는 듯한 침묵 속에 있다. 그리고 이 더위의 중심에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 고대의 예언자들은 이것을 태양의 열쇠라고 불렀다. 테인 먀은 이렇게 기록했다. 도시를 파괴하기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한 수호 국가의 잠든 영혼을 깨우기 위해 불이 오게 될 것이다. 그 나라는 전쟁의 열기에 굴복하지 않도록 하늘의 열기로 시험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무더운 여름이 아니다. 이것은 시험의 주기이다. 그리고 조상들의 혼과 수세기에 걸쳐 전해진 규율을 지닌 한국은 이 시기를 굳건하게 지나가고 있다. 도시는 닫히고 있지만 영혼의 눈은 열리고 있다. 더위는 불편하지만 동시에 정화한다. 사람들을 안으로 향하게 하고 내면의 소음을 잠재우며 명상하게 만든다. 한때 비어있던 사찰에는 다시 향이 피워지고 있다. 스님들의 목소리가 다시 들리기 시작한다. 공기 중에는 어떤 부름이 있다. 조용하지만 깊은 부름이다. 마치 이 더위가 가시적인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사이에 터널을 만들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이 더위는 단지 육체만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시스템을 압박한다. 앞서 있고 잘 관리된 한국의 에너지 체계조차 이제 그 요구의 무게를 느끼기 시작한다. 열발전소들이 가동된다. 더 많은 석탄이 수입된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는 긴급 대응책에 불과하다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다. 왜냐하면 진정한 도전은 공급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균형에 있기 때문이다. 더위는 의존을 드러내고 취약함을 드러내며 전환의 필요성을 드러낸다. 라시드는 경고했다. 더위는 숨겨졌던 것을 드러낼 것이다. 그것은 벽의 결함이 아니라 구조 내부의 결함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에너지를 신성한 것으로 이해하는 자들만이 무너지지 않고 이 길을 건널 것이다. 예언 속의 에너지는 단순한 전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영적이고 집단적이며 진동하는 에너지였다. 보이지 않는 것 앞에 선 민족을 지탱하는 힘이었다. 그리고 한국은 그것을 점차 인식하기 시작하고 있다. 지금 건드려지고 있는 것은 단지 전력망이 아니라 국가의 영혼 시스템이다. 불은 하늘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문화와 기억, 정체성의 깊은 곳에서 타오르고 있다. 그리고 이 불은 비록 고되지만 파괴적인 것이 아니다. 그것은 각성의 불이다. 테인 먀은 말했다. 더위를 지나기 전에 그늘을 찾는 자는 길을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태양 아래 조용히 걸어가는 자는 그 발자취가 새로운 주기에 새겨질 것이다. 지금 한국이 하는 일이 바로 그것이다. 불평하지 않고 견디며 도망가지 않고 이해한다. 건너는 길은 이미 시작되었다. 하늘이 불타고 민족이 견디면 새로운 주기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그것은 폭력도 파멸도 아닌 금으로 나타난다. 세 번째 인장이 열렸다. 하지만 그 금은 금괴로 오는 것이 아니다. 말이나 정복의 깃발을 타고 오는 것도 아니다. 그것은 진보로 위장되어 온다. 혁신으로. 보이지 않는 계획을 따르듯이 증식하는 기회로 온다. 테인 먀은 썼다. 더위가 땅의 뼈를 시험할 때 금은 드러날 것을 봉인하기 위해 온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그것을 축복으로 여기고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신호로 인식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그 신호는 세계의 눈앞에 있다. 침묵을 지나고 불을 건너온 한국은 이제 조용한 부의 예상치 못한 물결에 휩싸이기 시작한다. 숫자와 계약, 협약과 의도가 숨겨진 강물처럼 흘러들고 있다. 그리고 그 강물은 어떤 이유로 이 땅을 선택했다. 외국인 투자가 몰려들고 있다. 불과 몇 달 사이 40억 달러가 국경을 넘어 한국의 프로젝트에 쏟아졌다. 인공지능, 첨단 기술, 반도체, 청정에너지, 물류 및 의료 분야의 혁신, 모든 것이 하나의 지점으로 수렴되고 있다. 이는 우연이 아니다. 라시드 빈 아미르는 말했었다. 열기를 견디고 소음에 굴복하지 않은 땅은 뿌리 없는 황금에 의해 손길을 받게 되리라. 그리고 그 황금은 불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깃든 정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다. 한국은 바로 그 정신이다. 행운이나 영향력으로 선택된 것이 아니다. 시험받았고 침묵 속에 놓였으며 하늘의 불에 노출되었다. 그리고 이제 보이지 않는 황금의 손길을 받고 있다. 그러나 이 황금은 예언자들이 경고했듯 상이 아니다. 그것은 세 번째 인장이다. 그리고 앞선 인장들과 마찬가지로 그것 또한 하나의 시험을 담고 있다. 주가는 상승하고 스타트업은 급증하고 해외 대기업들은 한국 땅에서 자리를 차지하려 경쟁한다. 국가는 이제 트렌드를 주도하기 시작한다. 그러나 이 상승과 함께 자만의 그림자가 드리운다. 길을 잇는 위험, 인정을 곧 상승이라 착각하는 위험이 함께 온다. 테인 미앗은 경고했다. 깊은 뿌리 없이 오는 황금은 하늘을 바라보는 이들에게만 축복이 될 것이다. 침묵과 불을 잇는 자들은 자기 빛의 환상에 삼켜지리라. 그래서 명백한 번영 속에서도 한국은 흔들리지 않는다. 조급함에 물들지 않고 성공에 도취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안다. 아마도 조상의 기억으로부터 이 풍요가 더 큰 계획의 일부임을. 세상은 이를 경제적 흐름이라 부른다. 분석가들은 오랜 준비의 결과로 설명한다. 그러나 순환을 아는 자들은 이것이 영적 끌림이라는 것을 안다. 시험을 견뎌낸 한국은 풍요로 드러나는 주파수를 끌어당긴 것이다. 그것은 침묵과 불 앞에서도 꺾이지 않았던 민족의 규율에 대한 우주의 자연스러운 응답이다. 라시드 빈 아미르는 썼다. 영적 황금은 물질적 황금에 앞서리라. 그리고 집단의 영혼의 순수함이 깃든 곳에 세상은 이유도 모른 채 보물을 맡기리라. 지금 세상은 그렇게 하고 있다. 이해하지 못한 채. 다른 나라들이 불안정에 시달리는 동안 한국은 꽃 피운다. 노력 없이가 아니다. 경계 없이도 아니다. 그러나 명확하게. 마치 오직 한국만이 해독할 수 있었던 보이지 않는 지도를 따라 걷고 있는 듯하다. 먼 사찰에서는 잊힌 수행이 다시 살아난다. 9날 동안 스님들은 침묵에 들어간다. 그것은 결핍의 금식이 아니라 생성되고 있는 어떤 것에 대한 존중이다. 아홉째 날의 끝에 그들은 촛불을 켜고 낮은 목소리로 말한다. 황금이 도착했다. 이제 자아를 불태워라. 그것은 정복의 환상에 대한 보이지 않는 보호이다. 왜냐하면 들어오는 에너지는 흐름을 가져야 한다. 상승해야 한다. 지혜롭게 나누어져야 한다. 테인 먀은 말했다. 지혜 없이 나누지 않은 풍요는 황금빛 진흙이 된다. 그리고 진흙은 아무도 이끌 수 없다. 그래서 한국은 나누기 시작한다. 기술로 전진할 뿐만 아니라 협력에서도 앞서 나간다. 민간 부문에서 성장하지만 인도적 활동에서도 주도한다. 주도권을 강요하지 않는다. 단지 영감을 준다. 그리고 이 조용한 행위 속에서 황금의 인장은 가장 순수한 형태로 드러난다. 세계의 인장이 열렸다. 고대 예언자들이 말한 시간은 이제 숨겨진 기록 속도, 스님들의 눈 속도 아닌 한국 민족의 심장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 형제 사이의 침묵, 하늘에서 내리쬐은 불, 시험받은 땅의 뿌리를 타고 흐르는 황금. 이 세 가지가 진행 중인 계시에 보이지 않는 기둥을 이룬다. 그러나 그 아래에는 더 깊은 무언가가 있다. 말로 공표되지 않은, 그러나 내면의 부름으로 느껴지는 네 번째 인장, 그것은 융합의 시간이다. 테인 먀은 이렇게 썼다. 세계의 바람, 침묵의 바람, 불의 바람, 황금의 바람이 만날 때 하늘은 선택된 땅의 새 이름을 기록할 것이다. 그리고 그 땅은 세상의 어둠 속에 빛나는 등불이 되리라. 이 등불은 요란하게 빛나지 않는다. 그것은 단단하게 빛난다. 눈부시게 하지 않고 길을 비춘다. 대한민국은 모든 것을 견뎌낸 후에 단지 버텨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상승했다. 그 여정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었다. 조용했고 거칠었으며 끊임없이 시험받았다. 그러나 그 고된 길은 지금 다가오는 것을 준비하게 만들었다. 경제는 맥동하고 있다. 진보의 신호는 눈에 보인다. 그러나 진정한 기적은 숫자 속에 있지 않다. 그것은 자세에 있다. 나라가 받는 것을 대하는 방식에 있다. 에너지를 다루는 침착함에 있다.
투자를 받아들이는 균형감에 있다. 기후 위기를 바라보는 지혜에 있다. 여전히 여름은 무겁다. 더위는 지속된다. 그러나 민중의 반응은 절망이 아니라 적응이다. 외국인들이 인상 깊게 여기는 그 규율은 단지 문화적 특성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다. 그것은 기다림을 알았던 조상들의 유산이다. 라시드 빈 아미르는 썼다. 세 가지 신호 이후 세상의 눈은 권력자들이 아닌 일관된 이들을 향하게 되리라. 왜냐하면 왕좌가 흔들릴 때 축을 지탱하는 자들은 그들이기 때문이다. 한국은 스스로를 내세우지 않으면서 기준점이 되고 있다. 크기 때문도 군사력 때문도 아니다. 그것은 명확성 때문이다. 시간을 읽는 방식 때문이다. 침묵을 듣는 태도 때문이다. 불 속에서 행동하는 방식 때문이다. 황금을 나누는 방식 때문이다. 이제 세상의 눈이 한국을 주시하고 있다. 그러나 소수만이 이해한다. 대부분은 한 나라가 성장하고 혁신하고 기후에 맞서고 영향력을 얻는 모습을 본다. 하지만 예언의 맥박을 들을 줄 아는 이들은 안다. 그 이상이 있다는 것을. 한국이 단순한 상승이 아닌 하나의 작동 상태로 들어서고 있다는 것을. 사찰에서는 스님들이 바라는 없이 기도한다. 그저 확인한다. 마을의 원로들은 옛 이야기를 다시 꺼내며 마치 그 장면이 눈앞에서 되풀이되는 듯 이야기한다. 도심의 젊은이들은 이름 없는 불안함을 느낀다. 말하지 않더라도 지도자들은 이미 알고 있다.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이 시기는 달력으로 측정되는 시간이 아니라 진동으로 느껴지는 시간이라는 것을. 테인 미앗은 경고했다. 세 가지 신호를 지나 자신을 잊지 않은 자들이 지배하지 않고 이끄는 사명을 이어받을 것이다. 이것이 한국의 새로운 소명이다. 강요하지 않고 이끄는 것, 눈부시게 하지 않고 비추는 것, 침묵이 가르쳐준 듣는 힘을 잊지 않고 번영하는 것. 한국의 힘은 목소리를 높이는 데 있지 않다. 그 존재를 견고히 유지하는 데 있다. 이것이 바로 예언의 진정한 정신이다. 재앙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을 준비시키는 것이다. 한국은 조용한 여정 속에서 세상에 또 다른 길이 있음을 보여준다. 시험을 통과하면서도 영혼을 잃지 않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진보는 소음이 아니어도 된다는 것을, 규율은 억압이 아닌 깨어있음일 수 있다는 것을, 고통은 이해될 때 지혜로 바뀐다는 것을. 만약 이 메시지를 듣는 동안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났다면 댓글에 당신의 흔적을 남기십시오. 이렇게 써주세요. 나는 신호를 인식합니다. 당신의 직감, 느낌 또는 이 메시지를 들으며 떠오른 한 문장을 나누어 주세요. 어쩌면 당신의 한마디가 지금 이 순간 누군가의 마음에 필요했던 바로 그 메시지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음을 열고 계속 나아가십시오. 지금 화면에 나타난 다음 영상은 훨씬 더 깊은 계시를 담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안에 당신이 그토록 기다려온 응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